안녕하세요. 휴한의원 노원점 김헌 원장입니다. 강박장애, 즉 강박증은 대표적인 불안장애의 한 유형으로 볼 수 있으며, 강박사고와 강박행동이라는 두 가지 구성 요소가 있습니다. 강박사고는 환자 본인은 원치 않고 비현실적임을 알지만 마음속에서부터 어떠한 생각이나 충동 등이 반복적으로 떠올라서 심각한 불안감을 지속적으로 느끼는 증상입니다. 또 그 불안감을 없애기 위해서 적절하지도 유용하지도 않으며 번거롭게 반복하게 되는 일정한 행위를 강박행동이라고 합니다. 강박증은 만성적인 경과를 거치고 재발이 빈번하기 때문에 단계를 나누어 어느 정도 효과가 난 뒤에도 유지하는 치료가 중요합니다. 처음 급성기 기본 집중 치료 단계에서는 지금 당장 괴로운 강박 관련 증상을 없애는 데 목표를 두어야 합니다. 환자마다 차이를 보이지만 보통 육 개월 정도가 기본 치료 기간이며 증상이 개선되는 도중에도 일시적 재발 가능성은 늘 있음을 충분히 고지해야 합니다. 적극적인 치료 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는 현저한 호전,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는 부분적으로 호전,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는 유지 혹은 악화되기도 합니다. 결국 적절한 치료를 받으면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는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을 정도로 개선될 수 있습니다. 특히 나이가 어릴수록 그 치료 반응은 이보다 훨씬 더 좋기 때문에 빨리 치료할수록 유리합니다. 어느 정도 증상이 개선된 이후에는 강박증의 재발 방지 및 예방에 초점을 맞추는 유지치료도 중요합니다. 유지치료 기간에는 치료 강도나 빈도를 조정하게 되는데요. 조금 나아져 증상이 없어졌다고 해서 적절한 치료를 중단하면 팔십 퍼센트가 이 년 이내에 재발한다고 알려져 있기에 적어도 일에서 이 년 동안은 유지치료를 지속할 필요가 있습니다. 이상으로 도움되셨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